안녕하세요. 장진규 변리사입니다. 광주를 여러 번 다녀봤는데도 광주의 명소들을 한 번도 가보지 못해서 무등산 한번 가볼까 생각을 했습니다. 택시를 타지 않고 가기 위해서 일단 지하철을 탄 다음에 롯데백화점에서 다시 버스를 타고 지산유원지 쪽으로 향했는데요.
이번 정류소는 동부소방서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대시장입니다. This stop is Dongbu Fire Station.
다행히 영업을 정상적으로 한다고 생각을 했던 게 맞았고요. 다만 가는 길이 폐허같이 느껴져서 사람들이 착각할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인지 안내를 잘 붙여놓은 것 같았고요. 리프트랑 모노레일 왕복은 합쳐서 만 구천 원입니다. 성인 기준. 생각보다 가격이 좀 센데 시간이 많으면 걸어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지만 어, 그러기에는 또 왕복으로 리프트를 타고 모노레일을 타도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결제를 하고,
얼마지 이거?
리프트는 생각보다 경사가 좀 있는 편이었고요. 안전바가 달려있긴 한데 안전바가 얼핏 보면 좀 부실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렇게 엄청 철저하게 보이진 않았는데 그렇게 또 위험하진 않았어요. 리프트 다 타고 올라가서 그 다음에는 살짝 한 백 미터, 이백 미터 정도 걸어가면 모노레일을 탈 수 있었습니다. 모노레일 타는 곳에 가면은 좀 썰렁해 보여서 이게 잘못 온 거 아닌가 하고 처음에 착각을 했는데 그렇진 않고요. 한 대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갔던 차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. 모노레일은 맨 앞자리에 탈 수 있었는데요. 맨 앞자리에 타니까 광주 시내 전경이 잘 보이는 편이긴 한데 이날 아쉽게도 미세먼지가 많아서 조금 대기질이 좋지 않아서 멀리 보는 데는 애로가 있었고요. 모노레일은 속도는 느립니다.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. 모노레일에 내려서 한 일 분 정도? 삼십 초 정도 올라가면 이렇게 팔각정이 있습니다. 운동 안 하셨던 분들은 가시면서 아이구야 소리를 많이 내시더라고요.
팔각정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광주 시내를 볼 수 있는 전경이 좋은데 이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쉽게도 미세먼지가 많아서 시야가 제한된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. 다시 모노레일을 타고 처음에 탔던 곳으로 돌아오게 되면 그 자리에서 내려서 그대로 다시 리프트를 타러 내려가시면 되고요. 리프트를 타고 올라올 때는 몰랐는데 내려갈 때 보니까 마지막 부분 구간의 경사가 상당히 심하더라고요. 정말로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 아니면 놀이기구 타는데 안전바가 아주 두껍지 않으면 불안하다, 그런 분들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그렇게 위험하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. 뭐 별 사고 없이 오래 운행되고 있으니까 안전은 어느 정도 보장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유원지 놀이기구들도 보이는데 딱히 운행을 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무등산 영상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